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부터 for now, 이번 시간은 for now. For now는 now, for 무엇을 위해서, 지금, 지금을 위해서, 지금을 이제 위해서 지금, 우선, 우선한다는 것이죠. 우선 지금을 위한다는 것이에요. 우선한다는 것이에요. 현재로는, 현재상으로는, 현재를 이제 그 현재로는 이제 현재상을 for 대해서 대해서 이제 현재로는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당분간은 뭐 지금 뭐 동안, 어떤 동안의 의미 for가. 그래서 당분간은, 가는, 당분간은 for now, for now 이제 곧, 이제 이제 곧 for 이제 지금에 대해서 이제 곧 곧 지금 이제 지금이 펼쳐진다. 이제 곧 펼쳐진다. 이제 곧. 그래서 우선은 for now가 이제 가장 많이 이제 대표적으로 쓰이죠. For now 우선은, 우선은이 대표적이죠. 그래서 for now 현 우선은, 현재로는, 당분간은, 이제 곧. 그리고 이제 hungry, hungry는 형용사 배고픈, hungry 정신. 그래도 the river Thames, the, the river Thames는 테임스강, 테임스강 그 우리나라 수도 서울 한, 서울의 한강처럼 영국의 수도 런던에 있는 그 템스강, 템스강입니다. Let me see, let me see, 나를 보게 하세요. 자, 어디 보자, 나를 보게 하세요. Let's see, 자, 보자, 그런 거죠. 그런데 보통 이제 자연스럽게 어떻게 쓰인다? 글쎄, 어디 보자, 뭐더라, 그럴 때 let me see, 글쎄, 어, 뭐더라, 어디 보자, let's see, 글쎄, 어디 보자, 뭐더라. 그리고 wear, wear는 뭐 입다, 입고 있다, 옷 같은 것을 입고 있다, 수염을 입고 있다, 수염을 기르고 있다, 수염을 기르고 있다 할 때 wear. 무슨 무슨 복, 뭐 평상복, 경기복, 운동복, 무슨 무슨 복 할 때 그 명사형으로 wear, 그 착용 명사, 입기 명사 wear. 그리고 match, match는 뭐 두 개가 양 두 개가 서로 이렇게 뭔가 타이틀 매치, 경기 매치, 경기 매치, 두 개가 서로 이렇게 일치한다든가, 일치하다 동사. 성냥이 성냥이 이렇게 딱 매치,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매치시켜서 이렇게 딱 긋죠. 성냥. 그 성냥 매치, 경기 매치, 일치하다 동사. Drop은 drop은 턱 떨어지는 떨어지는 거, 떨어지다. 물방울이 주로 떨어지죠. 방울. 또 방울이 소량이죠. 소량, 방울 소량 명사, 떨어지다 동사. Firefighter, fighter는 싸우는 사람이잖아요. Fire, 불과 싸우는 소방관을 firefighter라고 합니다. Fire, 불 또는 사격하다. 사격하다 할 때 이제 총이 사격하면은 총구에서 이제 불이 나는 것 같죠. 그래서 fire 사격하다. Smoke, Smoke는 연기, 연기고 보통 담배, 담배죠. Smoke, 담배 한 대 피우기 하는 이제 담배 한 대 피우기 하면 smoke. 담배 뭐 피우다, 연기나 담배를 피우다, 동사로 피우다, smoke, smoke here. 자, fire engine, 엔진은 이제 자동차 엔진을 말하겠죠. 그래서 소방차, fire engine 그러면 소방차입니다. Fire engine, fire truck 그러기도 합니다. Fire truck, truck, 소방차. Safe는 이제 안전한 그 형용사고, safe, safe, safe 안전한 그 뭐 금고 명사로 safe 금고, safe 안전한이죠. Safe. On to, on to는 on과 to가 붙어서 on은 어디 위에, to는 어디 방향, 위로, on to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방향, on to를 붙여서 어느 쪽으로 방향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Lake, lake는 호수, 이거 유명한 말이죠. 유명한 단어죠. 호수. Danger 위험, dangerous 그러면 위험한, danger 위험. 명사. Remember, remember 기억하다, remember, remember 자주 쓰죠. 한국에서도. Remember 기억하다. Do you remember me? 뭐 outside 바깥쪽, inside 안쪽, outside 바깥쪽. 그렇죠. Busy, business, 그리고 비즈니스, 비즈니스맨은 뭐 바쁜 그 비즈니스맨이죠. Busy 일하느라 바쁜 뭐 그런 busy 바쁜, busy가 형용사 바쁜, 동사로는 바쁘다, 동사로도 바쁘다가 되, 동사도 될 수 있다. 바쁘다 보니까 뭔가에 바빠서 매달려서 바쁘다는 것이죠. 어디에 어디에 매달리다 그런 동사도 됩니다. Busy 어디 어디에 매달리다. Touch, touch는 이렇게 터치하다, 만지다, 촉각이나 만지기 명사로도 쓰이고 터치 만지다 동사, 주로 동사로 많이 쓰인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life, life는 살아있음 명사, 살아있다는 그런 살아있음, 그 살아있음의 명사. 삶, 삶이라는 어떤 그런 추상적인 명사죠. 삶, 목숨, 목숨이라고 하는 어떤 실질적인 그 목숨, life, 그 한 인생, 인생 life, 평생을 life라고 하고, 생애 인생의 어떤 어떤 일부분은 그 어떤 시절, 어린 시절, 청년 시절, 노년 시절, 어떤 그런 시절, 생의 일부분 시절도 life라고 한다는 것이죠. Save, save는 아까 safe는 안전한 금고였는데 safe F는 금고였는데 save는 구하다, save, save 야구할 때 뭐 할 때 스포츠 save 뭐 구했다, save 구하다, 구출하다, 구하다. 그런데 저축하다, save 시키다, save 시키다, 저장시키다 그러죠. 뭐, 그, 뭐 이렇게 그, 그 소프트웨어 뭐 프로그램 뭐 할 때 저, 저 save 시키다 그러잖아요. 저, 저, 저장, 저축하다. 전치사에는 저축하고 그 나머지 외에 뭐 저축을 한다. 그럼 그 나머지가 남겠죠. 저축하면은 저장시키면 그 다음 또 나머지 또 생기잖아요. 뭐 외에 전치사로는 save가 뭐 뭐 외에라는 이외 외에라는 그런 전치사도 된다는 것이죠. Yellow, yellow 노랑이죠. Yellow card 축구에서 그럼 노란색 카드죠. Yellow 노랑.
명사 노랑. Cover, cover는 cover 덮개죠. 덮개, 덮개 명사 덮개 cover 숨길 곳, 덮어서 숨긴다는 것이죠. 그 숨길 곳, 덮개로 덮어서 숨길 곳. 감추거나 보호하기 위해서 덮다 동사로도 cover, 커버한다 그러죠. 감추고 보호, 누구를 커버한다, 커버한다, 보호한다. 보호하기 위해서 덮다, 커버해준다, 감춰준다. 감추거나 보, 보호하기 위해서 덮다. 그 cover 명사로는 덮개, 숨길 곳. Grass, snake in the grass라고 grass가 이제 풀이죠, 풀. Snake가 뱀이죠. 뱀이 이제 in the grass, 이 풀, 풀에 이제 풀 속에 뱀이 있다는 것이죠. 이제 그래서 어떤 어떤 그런 간교한 사람, 그런 snake in the grass라고 그런 말이 있는데 grass가 <clears throat> 간교한 사람 일컬어서 snake in the grass라고 그런 미국에서 그런 표현을 한다 하는가 봐요. 가, 가축 먹이용의 풀이라든가 잔디라든가 모든 종류의 풀을 grass라는 grass. 경찰의 어떤 grass 밀고 이렇게 풀에 이렇게 숨어서 이렇게 속삭속삭 쑥덕이듯이 경찰이 이제 뭔가 밀고 밀고 하다라는 동사로도 쓰인다고 해요. Grass가 풀에서 쑥덕쑥덕 숨어서 이렇게 풀 풀도 이렇게 좀 높은 풀에 숨을 만한 풀도 있잖아요. 풀밭에서 쑥덕쑥덕 이렇게 이렇게 무, 밀고 하듯이 몰래 일, 밀고 하듯이. Go for a walk, go for a walk. 이제 산책 walk, go for 걷기 위해 가다, 산책하러 가다입니다. Go for a walk, go for swim, 그럼 go for a swim, go for a swim. 그러면 수영을 위해 가다, 수영하러 간다는 것이죠. Go for a walk, go for a swim. All the time, all the time, all은 그 시간, 모든 시간을 말하죠. 그래서 내내, 줄곧, 아주 그 시간 자주, 자주, 아주 자주를 all the time이라고 합니다. All the time, the whole time. Whole라는 것은 어떤 전체, all하고 비슷한 것이 전체를 홀라당, 홀라당, whole, 홀라당 그렇게 외워야죠. 전체, 전체 whole, the whole time, 전체 시간. 똑같은 말이에요. All the time, the whole time. All, all, the, the가 이게 좀 독특하죠. All이나 이런 게 나오면 the가 all 다음에 옵니다. The가. 이 사람들 습관이 그래요. All the time, all the time 이럽니다. 근데 이 the whole time은 the whole time, the가 맨 앞으로죠. 이 the가 이렇게 돼요. All the time, all the time, the whole time. 똑같은 말인데 이렇게 이렇게 이 사람들 습관이 이래요. 내내 줄곧 아주 자주. 내내 줄곧 아주 자주. At midnight, at midnight. Midnight는 그 night가 밤인데 밤 mid는 mid라는 것은 middle school 뭐 중, 중학교 중간 중간이죠. 밤의 중간 한밤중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at은 이게 midnight, at noon 좀 더 at noon 있죠. At noon 뭐 이렇게 때를 나타내는 at noon, 정오, noon은 정오인데 정오에 할 때 at을 쓴다는 거예요. 그리고 midnight 이것도 밤중에, 한밤중에 이렇게 어떤 그 이런 하루 중 하루, 하루 중에 때에를 할 때는 at을 쓴다는 것이죠. At midnight, at noon, 뭐 in danger, danger 위험에 직면해서 여기 in을 쓴다는 것이죠. 위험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위험에 직면해서 in danger, in danger 위험 가운데 있다라는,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은 직면해서라는 그런 뉘앙스를 갖고 있다는 것이죠. 위험에 직면해 가지고 in danger 그 직접적인 어떤 위험에 이렇게 당사자가 되어 있다. 그 in을 이 안에 들어 in이라는 게 그 안에 들어가 있다. 그렇게 돼 있다, 된다는 것이죠. Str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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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l Street 그러죠. 거리입니다. Street. 스프레이, 스프레이, 스프레이 물보라, 물보라는 이제 그렇게 물, 물 뿌리다. 스프레이입니다. 스프레이. 물보라 동사로 뿌리다. Get something out of somebody. Get, get은 이제 얻어낸다는 것인데 something을 얻어낸다는 거예요. Out of somebody. Somebody, somebody로부터 바깥으로 추출해내서 somebody로부터 바깥으로 추출해내서 어떤 것을 추출해냈어요. 그래서 get 얻어낸다는 것이에요. 그래 이 somebody로부터 좋은 것을 이제 주로 좋은 것을 이제 얻어낼 때 얻어내서 그 something 좋은 그것을 얻어내서 얻어내다. 어디에서 뭔가를 얻어내다. Get something 뭔가 이거를 얻어내는 거예요. Out of somebody 어디에서부터 somebody로부터. Get something out of somebody. Get something out of somebody죠. On fire. Fire. on은 이제 어디 fire. On이라는 건 우리 피부 피부 이제 우리 설, 살이 있으면 살이 있으면 이렇게 살 피부 이 피부 위에 on 이 피부 겉, 겉 겉을 피부 겉에 fire 불이 붙으면은 on 이 사람들 개념에는 on fire 피부 위에 불이 이렇게 이, 이게 이게 몸의 일부가 타는 듯한 느낌을 on fire 그런다는 것이죠. 그 피부 위에 있다라는 그 뜨거운 불이 뜨거움이 그, 그런 개념으로 쓴다는 것이죠. 이 사람들은 몸의 일부가 타는 듯한 불타는 듯한 on fire 불타는 듯한 화끈거리는 그럴 때도 on fire 피부 그를 on으로 본다는 거예요. 피부 겉을 위로 위, 위 개념으로 눈 그렇게 했고요. 이제 회화를 좀 간단한 건강 상태 묻기. Is there anything wrong with you? 그러면 is there, there is 뭐 뭐 뭐 뭐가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의문문으로 is가 앞으로 오면서 의문문이 된 거예요. Is there anything wrong with you? 뭐 어떤 게 있니? 어떤 것, 어떤 거는 어떤 건데 틀린, 잘못된 형용사가 뒤로 갔어요. 형용사가 앞으로 오기도 오고 뒤로 오기도 합니다. 명사에 앞으로 오기도 오고 뒤로. 우리는 주로 앞에 오죠. 잘못된 뭐, 뭐 근데 영어는 앞에서도 쓰고 앞에서도 수식할 수 있고 뒤에서도 수식할 수 있어요. 근데 잘못된 어떤 것.
Is there anything wrong with you? 너와 함께 너 너에게 이제 붙어 있는, 너와 함께 이렇게 부대적으로 이렇게 너에게 딸려 있는 그런 잘못된 어떤 거를 가지고 어떤 게 있니? 그래서 이게 뭐 이렇게 표현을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뭐 뭐 잘못된 거라도 있니? 뭐 뭐 문제 있니? Is there anything wrong with you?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Is there anything wrong with you? 그 What's wrong with you? 이거와 똑같은 말이죠. What's wrong with you? 무엇이 잘못이니? 여기서 what은 이 더블유에이치 의문문은 what, what 무엇이 잘못이니? 너에게 있어서 무엇이 이게 주어가 됐어요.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는 what, 뭐 where 이렇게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는 그런 그 의문문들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그 더블유에이치 의문사 자체가 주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게 목적어나 어떤 보어나 그런 것의 의미, 의미가 될 수도 있죠. 여기서는 주어로 돼 있죠. 두, 그, what's, what's wrong with you? 무엇이 잘못되었니? 잘못이니? 무엇이 잘못이니? 너에게 있어서. 잘못된 뭐, 뭐 문제 있니? 그런 거 그런 겁니다. What's the problem? 무엇이 문제이니? 무엇이 문제? 이것도 what이 주어가 된 거죠. What's the problem? 무엇이 문제니? What's the problem? 무엇이 is이니? The problem, the problem 문제이니? 그 무, 무엇이 문제이니? Where does it hurt? Hurt는 다치게 하다, 다치게 하다. 그래서 it이 이제 가주어가 있으니까 where는 이제 목적어 같이 된 거죠. 다치게 했니? 어디를, 이게 목적어처럼 어디를 다치게 했니? 이제 여기는 이제 의미가 없어요. 이제 주어를 내서 주, 영어는 항상 주어가 있어야 돼요. 주어를 설명하는 동사 이 구조로 이 구조로 가기 때문에 주어를 설명하는데 어떻게 설명을 하냐, 목적어를 딸려가면서 설명하냐, 동사 자체 혼자만 설명하냐, 목적어나 보어를 이렇게 대동해서 설명을 하냐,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주어를 항상 써놓고 주어를 설명하는 동사 이런 식으로 영어가 가기 때문에 주어가 있어요. 근데 주어가 뜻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다치게 했니? 어디를? 여기 where는 주어가 아니고 목적어죠. hurt의 목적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어로 쓸 수 있고 이렇게 목적어 계통, 목적어나 보어나 뭐 이렇게 그렇게 쓰일 수도 있고 그 두 가지가 있습니다. 더블유에이치 의문문은 뭐 간단하게 쉽다고 해갖고 그냥 막 대강대강 하면은 빨리빨리 배울 수 있겠지만 문법적인 요소들이 왜 이렇게 되는지 그런 것들 따져가면서 공부를 하면은 나중에 그, 그, 좀 구체적으로 좀 도움이 돼. 문법을 건너뛸 수는 없어요. You look a little pale.
그, 아, 어디 어디를 다치게 어디 다쳤니 그 말이에요. 이거는 Where does it hurt? 그러면 어디 다쳤니? 어디 아프니? 어디 아프니? 뭐 그런 겁니다. You look a little pale. Are you okay? You look a little pale. 그러면 you look, 너는 너는 어떻게 보인다. Look 다음에 이제 a little는 이제 수식하는 거예요. A little는 약간, 다소, 조금, 뭐 이렇게 조금 약간 뭐가 있을 있 있음직할 때. A가 없으면 you look little 그러면 거의 이제 부정적으로 이제 없음직할 때, 작, 둘 다 작다는 표현인데 이거는 없음직할 때, 이거는 약간이 약간인데 있음직할 때, 이 a가 없고 little만 있으면 약간이면 약간인데 없음직할 때 그런 겁니다. You look a little pale. 약간 좀 창백함이 있음직해. 이게 You look a little pale. Pale은 창백한 형용사. Look 다음에 형용사가 와요. Look 뭐, look 하면 이렇게 자동사로 끝날 법도 한데 그러면 목적어가 필요 없는데 형용사가 온단 말입니다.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문법상으로 이상한 거예요. 그 비동사도 아닌데 이 유사 비동사 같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You look, you, you feel, feel, feel good, feel good, I feel good 뭐 이렇게 feel, look 뭐 이런 지각동사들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형용사들이 오면 어떻게 어떻게 느껴진다, 어떻게 어떻게 보인다 하는 그 비동사하고 비슷한 형태의 어떤 그 유사 이형식이라고 하는 그런 그런 게 있어요. 아무튼 이게 그렇게 되는 게 문장 구조입니다. 이렇게 막 you look a little pale 그냥 쉽게 쉽게 하, 하, 할 수도 있지만 그런 문법적 요소를 정확히 알아서 하면은 그 이렇게 정확히 됩니다. 정, 정확히 됩니다. You look a little pale. You look a little pale. 약간 너 창백해 보여. Are you okay? 괜찮니? You don't look well. You don't look well. 너는 이렇게 don't look. 이렇게 well, well. 괜찮아. 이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 저, 너 좋아 보이지 않는다. What's the matter? Matter, matter 문제죠. 뭐가 문제니? What's the problem? 똑같은 말이에요. What's the matter? 뭐가 문제니? 무슨 일 있니? 뭐 그런 거죠. 대화. 대화인데 You don't look well. 너 이렇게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What's the matter with you? 이렇게 뭐 문제 있니? I have a cold. 그러니까 I have a cold. 뭐 cold를 가지고 있다는 게 아니라 감기에 걸렸다는 겁니다. I have a cold. 그러니까 that's too bad. 저는 too bad. 안 됐구나. 아주 안 됐구나. 좀 안 됐다. That's too bad. 그럽니다. 너무 안 됐다. 너무 나쁘다. 너무 안 됐다. That's too bad. Do you have a cough?
Cough? Cough는 기침, 기침. 기침을 가지고 있니? 너 기침을 가지고 있니? 이거 아니고 기침도 하니? No, I don't. 아니, 기침을 안 하는데 but I have a headache. Headache는 두통이죠, 두통. Headache, 뭐 stomach ache, stomach 그 배가 아프다는 것, 그 복통이고. Head는 머리니까 두통이고. I have a headache. 그래서 두통을 가지고 있다. 이건 뭐다? 머리가 아프다 그 말입니다. 건강 상태 말하기 이제 이게 있죠. 건강 상태를 말한다는 것은 I'm in good health. 이게 in good health, in, in 안에 있다. 그럼 뭔가 당면에 있다. 뭐 이렇게 직접적인 연관성 안에 있을 때 in good health, in good health. 건강, 직접적으로 이렇게 건강하다, 건강한 상태이다. 그 말이죠. I'm in good health. 비동사 다음에 이렇게 in 전치사 구가 이렇게 올 수 있어요. 그럼 I'm in good health. 나는 건강한 상태, 건강한 상태다. I'm in good health. I'm in the pink of the health. 핑크, 핑크, 뭐 이렇게 핑크색, 빨그레한 그런 건강 상태 좋은, 좋, 좋게 본다는 것이고, 그쪽 사람들은 빨그레한 이렇게 건강의 어떤 그런 빨그레함, the pink, 그걸 명사화 시켜서 그 안에 있다. 그러니까 그 건강에 싱싱하고 좋다. 건강빛 혈색이 좋다는 것이죠. 예, 혈색이 좋은 건강 안에 있다. 그런 것이죠. I'm in the pink. 핑크 혈색이 좋다. 그런 것이겠죠. I'm in the pink of the health. 그래서 건강의 혈색, 핑크색 안에 있다. I'm in the pink of the health. 나 건강해. 나 건강해. 나 건강 괜찮아. I'm in a I'm in a fairly good shape. Fairly, fairly. Fair는 공평한, fair play, fair play. 공평한 그건데 fairly 그러면은 꽤 아주 부사가 됩니다. Pretty, pretty도 예쁜 막 그런 거죠. 근데 그 부사가 될 때는 꽤 그러죠. 꽤. 그 fairly, pretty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quite도 아주 꽤 똑같아요. Fairly, quite, pretty 다 부사로 똑같은 부사 표현입니다. I'm in a fairly good shape. Good shape 좋은 shape는 이제 모양이죠. Shape, shape, shape 모양입니다. 모양이나 어떤 상태, 겉모양이나 어떤 그 상태, 컨디션 같은 그 상태가 좋은 상태다. I'm in a fairly good shape. 아주 꽤 괜찮은 좋은 상태다. My health is quite good. My health, 나의 건강. Health는 건강이에요. 건강. Health, 우리 헬스, 헬스, 헬스장 가서 헬스 운동하고 그러죠. 헬스 건강입니다. <clears throat> 나의 건강은 is quite good. 아주 좋다. 이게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 오잖아요. 이게 수식이 올, 이건 수식일 뿐이니까 있든 없든인데 다음에 비동사 다음에 good이라는 형용사 좋은 오잖아요. 이형식 문형이라고 해요. 이형식, 이형식.
동사 다음에 을, 를 이렇게 이런 게 오면 삼형식 딱딱 떨어지는, 삼형식이 제일 딱딱 떨어지는 삼형식. 나는 뭐 한다, 무엇을, 무엇을 한다. 나는 뭐 한다, 누구에게 한다. 뭐 를, 를, 에게 이렇게 딱딱 떠, 그 다음에 목적어가 딱딱 떨어져. 그 삼형, 삼형식이 제일 편하죠. 삼형식 제일 편하고 자동사도 일형식도 편하고 주어가 뭐 한다 두 개만 있으면 되잖아요. 근데 이형식이 이제 뭐냐? 이형식은 주로 이제 대표적인 게 이런 거예요. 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온다. 딱딱 떨어지지 않는데 두 개 합해서 자동식, 자동 뭐 을, 를 조사가 합해지진 않, 이렇게 딱 떨어지진 않는데 뭐뭐 한, 이다 이 두 개 뭐뭐 한 형용사와 이 뭐뭐 이다 이 두 개가 짬뽕이 돼서 말이 이렇게 딱 떨어지지 않잖아요. 삼형식처럼. 삼형식은 뭐뭐 하다 무엇을, 어순은 우리랑 좀 뭐 할지라도 무엇을 뭐뭐 하다라는 이렇게 을, 를, 뭐 하다 이렇게 딱 떨어 떨어진단 말이에요. 삼형식은. 근데 이형식은 이다라는 어떤 뭐 어쩌 다 이다라고 하는 그런 비동사가 있고 여기 형용사가 플러스가 된다는 거예요. 이형식 아무튼 그래서 얘가 을, 를 이렇게 딱 떨어지진 않는데 두 개 합해서 자- 하나의 자동사처럼 된다. 그런 걸 이형식 동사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그런 겁니다. I'm in the best condition. I'm in the best condition 안에 있다. 나는 이게 최고의 최고의 컨디션 상태. 컨디션 shape 비슷하죠. 최고의 그런 상태, 몸 상태에, 건강 상태에 안에 있다. 최고 좋다 그런, 그런 것이죠. I don't feel very well. I don't, don't 아니라는 것이죠. 뭐 feel well. 여기 또 feel, feel well. 여기서 well은 이제 형용사예요. Well, 좋은, 이제 good하고 비슷한 것이죠. 나 매우 좋지가 않다. 이렇게 아주 좋지는 않아. 아주 좋지는 않아. 아주 좋지는 않다는 것이죠. I don't feel very well. I've never had any trouble with my health. I've never had. 나는 여태까지 가져 이제 I have 피피예요. 그러면 가져 뭔가를 가져왔다는 것이죠. Never니까 이때까지 한, 한 번도 뭔가를 가져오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가지고 있지 않았다는 것이요. Any trouble, 어떤 그런 어떤 trouble 문제 그런 거를 with my health 나의 건강과 함께, 나의 건강에 있어서 그런 어떤 그런 any trouble도 나는 이때까지 가지고 있어 보지 않았다. 이때까지 항상 건강해 왔다는 것이죠. Trouble 없이, any trouble 없이. I've never had any trouble with my health. I've never had any trouble with my health. 이런 겁니다. I'm in I'm in bad health. I'm in bad health. 그러면 I'm in good health 반대겠죠. I'm in bad health. 나 건강이 안 좋아. My health is not so good. Not so good. 아주 좋지 않아. 아주 좋지가 않, 아주 좋지는 않아. 아주 좋지가 않아. 아주 좋지는 않아. My health is not so good.
I'm not feeling well. 똑같죠. I'm I'm not feeling. I'm feeling well 했는데 I'm feeling well이 아니야 그 말이죠. 이게 feeling이 좋 feel, feel well, feel well 그러면 건강이 좋아. 근데 비동사를 예, 되기 위해서 feeling이 이제 명사화 된 거죠. 좋은 feel, 좋은 feel. 이게 가, 좋은 감, 감, 감이 좋은 감이 아니야, 아니야. I'm not feeling well 이렇게 쓸 수도 있다는 거예요. I'm not feeling well. Some, something must be wrong with me. 그러면 something 뭔가가 있다는 거죠. Must be는 뭐 뭐임에 틀림이 없다. Must가 뭐뭐 이어야 한다. be 이어야 한다. 뭐 이어야 한다. 라는 것은 내 추측이 맞아야 한다. 내 추측이 내가 뭐 어떻게 추측하겠는데 그거 이어야 한다. 강한 추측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임에 틀림없다. Must be. 그래서 뭐가 무엇임에 틀림없다. Wrong. 잘못이 있음에 무엇이 있음에 틀림없다. 뭔가 추측의 그런 것이라는 거예요. Something must be wrong with me. 나에게 있어서 뭔가 그런 잘못이 뭐 잘못된 게 있는 게 틀림없다. 뭔가 잘못된 게 있는 것 같아. 뭔가 몸이 뭔가 잘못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나한테 뭐, 뭐, 뭐 몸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뭔가 그래서 추측하는 겁니다. Something must be wrong with me. I'm I'm tired out. I'm tired. I'm tired. I'm tired. 그러면 나 피곤해 그거죠. Tired 피곤한 그 비동사 나, 나 피곤해. Out out 되도록 피곤해. 나가 떨어지도록. 그러니까 아주 지쳐서 나가 녹초가 됐어. 나 녹초 녹초 됐어. I'm worn out. 그러니까 worn I'm worn in 해진 헤어진 해진 해진 닳아진 닳아지고 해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 닳아진 worn out. 그래서 I'm worn 나 닳아졌을 때 해졌어. 그 뭐, 아, 나, 나 똑같은 말 I'm tired out. 그러니까 녹초가 됐다는 것입니다. I'm worn out. I'm tired out. I'm worn out. 그 대화가 이제 있다는 것이죠. 대화가 A가 Sally, Sally, you look very good. 너 아주 좋아 보여. 아까 look good, look good, look good. You look very good. What do you do? What do, what do you do to stay healthy? Stay healthy 뭐예요? Stay는 뭐 머무르다 그런 거죠. Healthy 건강을 유지하다. Stay healthy 두 개 이렇게 하면은 숙어처럼 건강을 유지하다라는 그 어떤 그 자, 자동사같이 그렇게 하나의 동사처럼 그렇게 stay healthy 건강을 유지하다라는 뜻입니다. What do you do? 너는 뭘 하니? 여기서는 무엇을 이겠지. 을이겠죠. 주어는 무엇이 아니라 you죠. 너는 무엇을 하니? Do. 얘는 그냥 의문문을 만드는 앞에 나가는 그런 그 그냥 문법상의 그 그거고 얘는 본동사 do 뭐뭐 하다. 그래서 what do you do? 너는 무엇을 하니? To stay healthy. 건강을 유지하기. 여기서 to는 무엇을 위해 그래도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너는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뭘 하니? 뭘 하니? 셀리, you, 셀리가 이제 아주 좋아 보이니까 너 그렇게, 그렇게 건강 유지하기 위해서 뭐, 뭐 어떻게 하니? 어떻게 하니? 뭐 하니? 어떻게 하니? What 하고 어떻게 how하고 좀 비슷한, 우리말로 비슷하게 이렇게 해석이 많이 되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석하는 게는 I'm in good health. 나 건강하지. I'm in good health. I'm in good health. 나 건강하지. I eat good food. 나는 먹는데 좋은 음식을 먹고 and 좋은 음식을 먹고 go jogging. 조깅이라도 달리기 있잖아요. Go jogging. 달리기 하는 것이죠. Go jogging 하고 every day 매일. I eat good food and go jogging every day. Do you do exercise? Do you 너는 이제 물어본다는 것이죠. 물어본다는데 하니? 너는 하니? Exercise, exercise는 운동. 너 운동하니? No, I don't. 나 안 해. You shouldn't do that. Should, should는 뭐뭐 뭐뭐 해야 해, 해야 해 권위 가장 좀 좀 좀 이렇게 완만하게 이렇게 권유하는 게 이렇게 너 해야 해 이렇게 강력 그렇게 강, 강제성 있게 하는 거는 좀 must, have to 막 이런 거 그런 건데 should는 이 너 해야 해, 해야지. 약간 가- 강도 제일 약한 거 친구끼리. You shouldn't do that. Do 이렇게 너 해야 해야지, 하지 않아야지죠. Shouldn't 이제 should not이죠. 해야지가 아니라 should not이니까 하지 않아야지. 그렇게 여기서 that은 이제 that 뒤에 이렇게 갈 때 앞에 문장 앞에 문장 전반을 많이 받아요. 너 그렇게 그런 앞에 내용들 그렇게 that 뭐뭐뭐 that 이게 that 이런 표현 아주 많이 써요. 뭐 그런 거 그런 거 앞에 했던 거 그 가리킬 때 뭐 그런 뭐 이렇게 전체적인 것들을 that이라고 하던가 이렇게 너 그렇게 you shouldn't do that. 그렇게 하지 않아야지. 운동 안 한다니까 그렇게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지 않아야지. Let's ride bicycles together. Let's ride ride 가, 같이 타자 이거죠. Bicycles, bicycle 자, 그 자전거를. Let's ride bicycles. 둘이 이제 타, 타는 거니까 bicycles 복수형 썼죠. Together 함께. That's a good idea. 좋은 생각이다. 이것입니다.